그치?
로나.
아빠 손 합체해.
로나, 합체, 합체. <laughs> 합체를 해야지. 잡지 말고.
<laughs> 아빠 손 먹는 거 아니야. 어?
로나 합체, 합체, 합체를 해야지.
휴대폰 쳐다.
응.
합체해.
<laughs>
아빠 손 너무 묻었지?
합체해봐. 응?
감. 아,
아가, 로나, 합체.
카메라 의식해.
합체해봐. 카메라, 왜 너 카메라 의식하냐? 합체. 합체 안 할 거야? 합체해봐.
카메라.
응, 응, 합체. 합체! <laughs>
<laughs> 오, 잘했어. 오, 잘했어.